오늘은 여러분들과 젤 네일 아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간격으로 오시는 고객님인데요. 지금 하고 계신 아트는 한 달 되신 아트예요. 그래서 제거 후에 어, 새로운 아트를 해드릴 거예요. 드릴로 젤을 제거할 때는 조심해서 비트의 끝보다는 면을 이용해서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젤 제거 후에는 손톱 길이를 조정해 주세요. 저희 고객님은 square round 형태로 쉐입을 잡아드렸어요. 손톱을 갈고 난 후에는 손톱 속에 들어있는 찌꺼기들을 빼주기 위해 핑거 버를 이용하였습니다. 큐티클 제거를 위해 큐티클 리무버와 큐티클 오일을 큐티클 부분에 발라줍니다. pusher를 사용하여 큐티클 부분에 지저분한 부분들을 어, 밀어주시는데 이때 상처나지 않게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고, 네, 손톱 표면에서 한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로만 pusher가 너무 세워지지 않도록 들고, 들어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니퍼를 사용하실 때는 어, 니퍼 입 부분을 너무 크게 벌리지 마시고 어, 일자로 커팅하는 느낌으로 큐티클 부분을 커팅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또한 큐티클 옆에 있는 굳은 살도 같이 제거를 해주셔서 피부가 손톱을 자연스럽게, 어, 감쌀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큐티클 제거 후에는 어, 옆에 굳은 살 제거한 부분이 거칠게 커팅이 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화일을 사용하여 피부 쪽도 같이 갈아주시고 손톱에 찌꺼기가 있는 것도 함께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핫타올을 사용하여 손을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젤 하실 때 유분기를 최소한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유분기 제거 후 젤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저는 젤 작업을 할 때 램프를 두 개를 이용하기 때문에 삼십 초씩 번갈아 가면서 큐어링을 하는 게 아니라 한 손가락 끝내고 다시 다른 손가락 이런 식으로 두 개, 세 개 또는 네 개, 네 개 아니면 다섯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는 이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큐어링 시간을 지켜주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아트를 하기 위해서 먼저 흰색을 발라줍니다. 컬러를 바르실 때는 큐티클 라인에서 살짝 띄운 상태에서 위로 밀어주시면서 끌어당겨서 밑으로 내려주시고 양쪽 사이드 최대한 근접하게 발라주시면서 엣지 부분까지 마무리 해주셔야 됩니다. 베이스젤을 하시고 나서 컬러젤을 하실 때는 two coat이 기본이에요. 그렇지만, 어, 컬러가 원하는 색상이 나오지 않았다면, 어, 한 번 더 또는 두 번 더 이렇게 덧바르셔도 괜찮아요. 만일 어, 구독자님들이 좀 두껍게 바르시는 편이시라면, 어, two coat에서 멈추시는 게 좋고요. 얇게 펴 바르시는 편이시다 하시면 세 번 내지 네 번까지 덧바르셔도 괜찮을 거예요.
아트에 필요한 젤 컬러들을 팔레트에 먼저 따라 놓으세요. 아트 컬러가 들어갈 때 어, 저는 지금 바바라 평붓을 아크릴 할 때 사용하는, 아크릴 물감에 사용하는 바바라 평붓을 이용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터치터치 하듯이 네, 펴발라 주었어요. 양옆으로. 다른 손가락들도 다 지금 똑같은 컬러를 먼저 입히고 또 다른 색깔을 이어서 작업을 할 거예요. 이때는 컬러를 하고 나서 큐어링 후 다시 다른 컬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 전체적으로 원하는 컬러를 터치터치해서 다섯 가지 컬러를 다 입힌 후에 한 손을 큐어링하고 또 다른 손 작업을 할 거예요. 컬러를 가로로 어, 터치를 해주면서 굳이 이 믹싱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경계가, 그냥 경계가 좀 져도 상관없거든요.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색깔을 표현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해주시면 돼요. 베이스 아트가 끝나고 나면 어, 컬러를 여러 가지를 바르면서 그 간격의 두께감도 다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클리어 젤이나 빌더 젤을 사용해서 어, 평평하게 높낮이를 맞춰주는 게 아트, 그 다음 아트를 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컬러 아트가 끝나고 나면 위에다가 클리어 젤이나 빌더 젤을 한 번 더 발라주세요. 클리어 젤이나 빌더 젤을 바르신 후에는 남아있는 미경화 젤을 젤 클렌저로 닦아주세요. 꽃잎이나 라인을 그릴 때 미경화 젤이 있으면 번지기도 하고 어, 붓터치감이 좀 살지 않거든요. 그래서 미경화 젤을 닦아내시고 이제 아트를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트는 어, 저희 고객님이 골라서 선택하신, 어, 선택해 오신 어, 아트인데요. 여러 가지 색깔을 들어가서 화려할 뿐만 아니라 검정색 라인을 이용해서 어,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 ip사귀 같은 그런 표현 방법인데 어, 대부분 화투장에 예, 흑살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검정색 ip사귀 표현을 하는 거예요. 화려하면서도 깔끔하고 깨끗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희 고객님이 골라오신 것 같아요. 지금 아트를 하고 있는데 라인으로 선을 그리고 타원형으로 잎사귀 표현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지그재그로 어, 잎사귀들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스 컬러 아트를 하실 때 바르지 않고 어, 선으로 표현해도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렇게 위에 아트가 들어가면 그 선들이 그렇게 눈에 거슬리지 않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잎사귀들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젤의 장점은 램프에 굽기 전까지는 수정이 가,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지금 검지손가락에 그린 그림이 마음에 안 들어서 젤 클렌저로 닦아내고 다시 작업을 했어요. 램프에 넣기 전에 어, 보니까 중지 손가락도 마음에 안 들어서 중지 손톱도 지우고 다시 그려 넣었어요. 아트가 끝난 후 마지막으로 탑젤로 마무리하면 오늘의 아트 끝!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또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항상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